나 옛날에 시청자들한테 룰렛에 그림 그려주는 거 했었었는데 님들 보여줄까요? 야, 이거 이거 하나 그렸었고 이것도 <laughs> 이것도 제가 그린 거예요. 그거 이것도 제가 <laughs> 그린 거. 여기 하찮게 그거 김멩뚜 사인도 있음. 저 그림 잘 그리죠? 그리고 이거 봐. 이거 원본 짤이 있는데 보여드림. 자, 이게 원본입니다. 어때 어때? 느낌 있지? 체리가 살이 많이 쪘네요. 아니에요. <laughs> 열 살 애기가 그렸나봐요. 아니에요. 이때 스물세 살이 그린 거예요. 이때 나이가 스물세 살이었거든요. 그래, 이것도 내가 그린 거야. <laughs> 저 그림 잘 그리죠? 그리고 이것도 그 니아 쿠크세이튼 그림 똑같이 그려달라 그래가지고 따라 그린 거. 어때? 저 니아보다 잘 그리죠? <laughs> 비율이 니아가 더 좋네요. 아니에요. 제가 더 잘 그렸어요. 생각난 김에 그림 좀 뽐내볼까? 뭐 그려드릴까요? 그림 추천받아요. 그림 뭐 그려드릴까요? 뚱이? 뚱이 그려줄까? 뚱이 완성! 자, 시그니처 사인 들어갑니다. 이거 작품이어가지고 어? 이렇게 사인 안 하면 도용당해요. 자, 다음 신청 받습니다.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림 그려주는 날이 아니야. 케로로? 알았어. 제가 또 마침 케로로 팬이거든요. 아, 근데 케로로 조금 빡센데. 배. <laughs> 아니, 머리만 그려야겠다. 음, 저 몸 안 그리고 머리만 그릴게요. 죄송해요. 머리만 그릴게요. <laughs> 아, 잠시만. <laughs> 야, 이거, 야, 이거 어떡하냐. 이거 어떡해? 자, 이제부터가 진짜야. 아니, 왜? 야, 마우스고 그림판인데 이 정도면 잘 그리는 거지. 아니, 이 정도면 괜찮은데 왜 귀엽구만. 됐어! 이거지! 지금 상당히 케로로 같죠? 디테일 챙기는 중. 아, 진짜 이런 화가가 없다, 진짜. 케로로. 자, 저장. 아, 맞다! 별! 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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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. 아, 이거 군인 상징을 내가 안 넣었네, 이거. 이거 없으면은 캐론별 군인으로 인정 안 해주거든요. 다음 분 받겠습니다. 흰둥이? 흰둥이 그릴게요. 아, 잠시만. 어, 이상하다. 나는 지금 보고 그리고 있는 건데 왜 이렇지? 뭐지? 나는 왜 흰둥이 느낌이 안 나지? 아니야, 입을 그리면 또 혹시 몰라. 어! 흰둥이 느낌 난다! 흰둥이 느낌 나죠?
자! 흰둥이에요! 오케이. 자, 흰둥이도 완성했습니다. 자, 다음이요. 큐베? 오케이, 큐베 개새끼. 자, 큐베 개새끼 그려드릴게요. 귀가 왜 이래? 잠시만. 끝불 아니냐? 여기 이렇게 노란색 링이 달려있어요. 그리고 빨간 색깔 눈이 특징이죠? 벌써 큐베 같다. 와, 너무 잘 그린다. 벌써 큐베 같아요, 지금. 그냥 이렇게만 그릴게. 근데 나 이제 그, 그만 그리고 싶어졌어. 그만 그릴래요. 저 힘들어요. 손목 아프다.